아, 여러분 이거 하려다가 잠시 놓쳐가지고 썰. 그럼 여기 진짜 시골이냐 그럼. 여기가 진짜 시골이냐 그럼. 여기 대나무랑 이건 뭐냐 그럼 수박이잖아 수박. 아 맞다 그럼 이렇게 생겼다고 듣다 그럼. 근데 이건 당근. 알겠다 그럼. 이건 뭐냐 뚠뚠뚠뚠. 몇 살이냐 그럼. 10살. 그럼 놀라웠다 그럼. 그럼 저기는 뭐냐? 그럼 대나 이거 양배추랑 그 딸기랑 이거랑 이거랑 잠깐, 잠깐. 여기 이렇게 있지. 그럼 그러면 나중에 크면은 수박이랑 대나무는 어떻게 되냐 그럼? 어떻게 크긴 우리 집보다 엄청 크겠지. 예를 들면 그럼 상상해봐. 예를 들면 대나무와 나무가 엄청 커지고 식물이 커지고 나무가 커지고 그럼 그렇게 돼서 아무튼 그렇게 돼서 그럼 더 이상 못 들겠다 그럼 기절. 그럼 그런 얘기로 기절할 필요 있냐? 뽀로로 말 너무 심하게 하잖아. 아, 내가 좀 너무해. 그래. 너무했나? 그럼 더 이상 듣기 싫다. 그럼 악몽 꾸는 중. 어떤 악몽인지 들어가 볼까? 그럼 저게 뭐냐? 그럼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그럼 잔소리 그만. 그럼 가르쳐달라고. 그럼 살려달라. 그럼 질색이다. 그럼 잔소리 그만. 그럼 진짜다. 그럼 펀치. 그럼 잠깐만. 잠시 후. 그럼 내가 왜 한 거였냐 그럼. 야, 악몽 꿨다고 내 실제일 필요가 있냐 없냐 있냐 없냐. 그럼 미안하다 그럼. 시골 다 구경했으니까 집으로 돌아가자. 잠시 후. 얘들아, 우리 이제 방에 들어가자. 우리도 들어갈 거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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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도 들어가는 거다. 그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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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다 들어갔다. 뽀로로 말. 얘들아 자자. 응.
애들을 잡기 살금 살금. 그럼 삐져달라 그럼. 그냥 꿈이었잖아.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다음날 포비 들켰다. 안돼. 야, 포비. 야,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포비는 그래서 엄청 혼났다고 한다. 끝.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